네, 오 학년 일 학기 사회 이 단원 어, 소단원 첫 번째 자연과 환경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죠. 오늘의 주제는 환경이 지닌 여러 가지 특성이고요. 여러분 교과서 육십이 쪽입니다. 네, 우리는 환경이 지닌 여러 가지 특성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건데요. 세 가지 그 뭐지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세 가지 사례가 나옵니다. 그 첫 번째 사례. 그 첫 번째 사례. 자, 여러분 공책 정리하실 때 이거 제목 쓰시고 그 밑에 첫 번째 사례 황사라고 써주세요. 첫 번째 사례 황사. 민우는 그 우리 황사라고 쓰고 요즘은 미세먼지라고 하죠. 민우는 오늘 황사가 심하여 밖에서 놀지 못하였다. 황사가 심한 날에는 외출할 때 마스크를 써야 해서 불편하기도 하였다. 민우가 황사 때문에 밖에서 놀지 못하여 속상해하자 민우 어머니께서는 황사에 대하여 알아보자고 말씀하셨다. 아, 황사에 대한 기사가 많네요. 그렇구나. 우선 황사에 대한 설명부터 읽어볼까? 자, 황사에 대한 설명, 황사에 대한 설명 정리해야겠지요? 제목 밑에 맨 첫 번째 황사란 땡땡 하고 요 내용 써주세요. 중국이나 몽골 등에 위치한 사막과 황토지대의 작은 모래나 흙 먼지가 바람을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가 멀리까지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바로 밑에 지도 보시면요. 여기 몽골, 중국 보이시요? 보이시죠? 여기서 발생하는 그런 흙과 먼지가 무려 어디까지? 대한민국을 거쳐서 일본, 태평양은 요 일본 지나서 요 밑에 있는 바다를 말을 하는 거예요. 엄청 큰 바다예요. 태평양을 건너면 우리 반대편에 있는 미국까지. 자, 여기서 어머니께서 말씀하시죠. 중국이나 몽골에서 만들어진 황사가 우리나라와 일본을 거쳐 태평양과 미국까지 가기도 한다는구나. 음, 이 내용 어, 황사 쓰고 그 밑에 요 말 써주세요. 이렇게 한 줄 더 쓰면 되죠. 음. 여기서 만들어진 게 중국과 몽골에서 만들어진 모래바람이 어, 우리나라나 일본, 가까운 우리나라나 일본뿐만 아니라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까지도 어, 영향을 미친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황사가 영향을 미치는 지역이 매우 넓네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러 나라에서 계속 나무를 심는데도 사막이 넓어지고 있어서 지금 문제라고 합니다. 또한 지금 미세먼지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그런 공장에, 매, 공장에서 나오는 어, 매연이나 생활 속에서 만들어지는 각종 유해 물질들이 이 모래바람에 섞여서 우리나라에 날아오기 때문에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지요. 자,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환경의 특성. 자, 이렇게 쓰시고요. 밑에다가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환경의 특성 일 땡땡이라고 써주세요. 하나, 둘, 세 줄 쓰는 거예요, 지금. 어, 환경의 특성 일 번 뭐냐면요. 여기 바로 육십삼 쪽에 나와 있습니다. 다양한 환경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범위가 매우 넓다. 이게 환경의 특성 일이에요. 다양한 환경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범위가 매우 넓다. 그래서 중국과 몽골에서 발생한 모래 그 황사가 우리나라, 일본뿐만 아니라 태평양, 지구 반대편에 있는 미국까지도 도달한다. 그 정도로 범위가 넓다는 것이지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사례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 태화강입니다. 자, 이렇게 태화강이라고 먼저 써주세요. 되살아난 태화강에서 사십 년 만에 재첩잡이. 울산광역시 태화강 하류에서 삼십여 명의 사람들이 재첩을 잡고 있다. 재첩이라는 것은 이 아저씨 손에 있는 조개들 보이죠? 조개를 말을 하는 조개의 한 종류예요. 손에 든 소쿠리에는 까만 재첩이 가득 차 있다. 인근 아파트에 산다는 최모모 씨는 어릴 때 잡던 재첩을 다시 잡게 되었다며 기뻐했다. 태화강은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 울산에 공장이 많이 생기면서 오염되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 년대면은 벌써 몇 년 전일까요? 지금 이천십팔 년이니까 어, 사십, 오십, 오십팔 년 전이에요. 공장과 도시에 오염된 물이 그대로 강으로 흘러들면서 재첩도 자취를 감추었다. 이러한 재첩을 사십여 년 만에, 사십여 년 만에 다시 잡을 수 있게 된 것은 태화강의 수질이 좋아졌기 때문이다. 수질이라는 것은 물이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수질이 좋아졌다는 거. 물이 깨끗해졌다. 하수 처리장을 만들고 강바닥에 쌓인 오염물질을 정기적으로 걷어내는 등 강을 되살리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계속한 결과이다. 이런 노력을 사십여 년 동안 계속했기 때문에 사십여 년 만에 다시 재첩잡이를 할 수 있게 된 것이지요. 물이 맑아지자 연어와 까마귀, 수달 등도 태화강으로 돌아오기 시작했다. 바지락도 안전성을 인증받아 잡아서 팔 수 있게 되었다. 이야, 정말 좋은 이야기지요. 사람들은 태화강을 되살리려고 어떤 노력을 하였습니까? 자, 여기 나와있죠? 하수처리장 만들고 강바닥에 쌓인 오염물질을 정기적으로 걷어냈다. 이거 태화강에, 음, 태화강에 이제 정리하시는 거예요. 태화강을 되살리려는 노력 땡땡 하고 쓰시고요. 두 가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태화강을 되살리는데 걸린 시간 땡땡. 아까 몇 년 걸렸다 그랬죠? 사십 년 걸렸다고 했습니다. 사십여 년 걸렸다. 음. 예, 지금 공책에 이렇게 정리하라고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밑에다가 어, 화살표 찍찍하고 음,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환경의 특성 두 번째. 환경의 특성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제 밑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태화강이 원래처럼 재첩잡이를 할 수 있게 된 데는 많은 노력과 오랜 시간이 필요했지요. 이처럼 자, 자연환경은 한 번 오염되면 되돌리기 힘들 뿐만 아니라 힘들다. 그리고 보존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점점 더 오염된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거 두 개가 어, 환경의 특성 되겠습니다. 환경의 특성. 우리가 태화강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환경의 특성. 자연환경은 한번 오염되면 되돌리기 힘들다. 자연환경을 보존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점점 더 오염된다. 네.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환경을 보존하려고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겠지요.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한 장 넘겨서 마지막. 민우는 어렵긴 하지만 인간이 노력하면 파괴된 환경을 되돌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였다. 오래전 인도네시아의 보르네오 섬에서도 태화강과 비슷한 일이 있었다. 자, 세 번째 사례는요. 보르네오 섬입니다. 제목, 아, 이게 이렇게 중간 제목 써주시고요. 보르네오 섬. 고양이가 필요해 라는 이야기 읽어볼게요. 천구백오십오 년 인도네시아의 보르네오 섬에서는 말라리아를 일으키는 말라리아 모기를 없애려고 많은 양의 살충제를 여러 차례 뿌렸다. 그 결과 모기를 없애는 데는 성공하였지만 모기보다 몸집이 큰 바퀴벌레는 살충제를 흡수하였을 뿐 죽지 않았다. 자, 그러니까 사건의 순서를 볼게요. 살충, 음, 모기를 없애려고 살충제를 여러 차례 뿌린 게 첫 번째 한 일이에요. 살충제를 뿌렸다. 근데 어, 모기는 없앴지만 어, 바퀴벌레는 살충제를 흡수하였을 뿐 죽지 않았다. 그쵸? 네, 이런 바퀴벌레를 먹은 도마뱀은 몸속에 살충제가 쌓여 운동신경 장애가 발생하였고, 바퀴벌레를 먹은 도마뱀은 운동신경 장애, 장애가 발생했군요. 움직임이 느려진 도마뱀을 잡아먹은 고양이들도 죽어나갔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도마뱀을 잡아먹은 고양이들도 죽었다가 네 번째 사건이네요. 이렇게 고양이가 없어진 마을에는 쥐가 빠르게 증가했다. 고양이가 없어져서 쥐가 빠르게 증가했군요. 그래서 말라리아보다 더 무서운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
어, 이게 여섯 번째 사건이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고양이 수를 다시 늘려야만 하였다. 근데 이 지역은 교통이 매우 불편한 오지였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영국 공군의 도움을 받기로 하였다. 영국 공군은 낙하산에 고양이를 매달아 내려보냈다. 어, 영국 공군이 낙하산에 고양이를 매달아 내려보냈군요. 이게 일곱 번째. 이 작전으로 보르네오 섬에서 쥐가 급격하게 느는 것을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었다. 이게 마지막이네요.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모기를 없애려고 살충제를 뿌렸는데 바퀴벌레가 살충제를 흡수를 해서 이 바퀴벌레를 먹은 도마뱀이 운동신경에 장애가 생겼고 이 도마뱀을 잡아먹은 고양이들이 죽으니까 고양이가 없어서 쥐가 엄청나게 많아졌고 이 쥐가 다시 전염병을 전염, 어, 전염병을 퍼뜨리게 되었던 거죠. 어. 자, 그래서 이 쥐를 없애기 위해서 다른 나라에서, 영국에서 어, 고양이를 데려와가지고 쥐를 어, 줄이는데 노, 줄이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어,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빈칸에 정리해 볼게요. 살충제를 뿌렸는데 바퀴벌레한테 흡, 바퀴벌레는 흡수를 했고 바퀴벌레를 먹은 도마뱀의 운동신경 장애가 발생을 해서 그래서 어떻게 했죠? 고양이가 어, 아니지. 도마뱀을 잡아먹은 고양이들도 죽어감. 그래서 고양이가 다 없으니까 쥐의 수가 빠르게 증가함. 그래서 쥐로 인해서 더 무서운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고 영국에서 낙하산에 고양이를 매달아 내려보냄. 그래서 쥐가 급격하게 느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었다. 자, 이거 보르네오 섬에서 있었던 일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순서대로 정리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된 환경의 특성 세 번째겠네요. 환경의 특성 삼 이것도 정리를 해야겠죠? 환경의 특성 세 번째는 어, 다양한, 여기 밑에 있어요. 다양한 환경이 밀접하게 관련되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라는 거. 이게 환경의 특성 세 번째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야? 모기만 없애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 모기랑 바퀴벌레가 관련이 있었던 거고, 이 바퀴벌레는 도마뱀이랑 관련이 있었고, 도마뱀은 고양이와 관련이 있었고, 고양이는 쥐와 관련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결국 쥐로 인해서 사람과도 사람들도 크게 위협을 어, 느꼈던 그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을 함부로 없, 어디 어느 일부분을 없애려고 하거나 함부로 변화시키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작은 부분이라 할지라도 결국 다른 부분까지 영향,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 큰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해서 쓰면요. 환경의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일으킬 수 있다. 자, 환경의 특성 삼에다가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공책 정리해주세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